사탄은 이 사명을 위해 내가 선택한 영혼들 중 일부의 마음에 독을 넣으려고 한다. 이천십이 년 유월 오일 화요일 오후 열 시. 내 딸아, 세계 전역에 내 시연자들을 따르는 자들이 악마의 새 계획에 굴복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. 악마는 이 사명을 위해 내가 선택한 영혼들 중 일부의 마음에 독을 넣으려고 한다. 그는 서로를 서로에게 적대시하게 만들 것이다. 그 악마는 이 거룩한 메시지들에 반대하여 그들 가운데 의심을 만들어낼 것이며 그것은 너희에게 많은 비통과 슬픔을 일으킬 것이다. 영적 질투심이 태양 밑에서 올라오는 짐승처럼 증가할 것이며 그것은 내 메시지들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또한 너희에 대해서도 증오심의 무시무시한 폭우를 퍼부을 것이다. 너희는 기도해야만 한다. 왜냐하면 그 일은 곧 발생할 것이기 때문이다. 매일의 기도 안에서 이 사건들을 기다리고 있어라. 그리고 이 공격의 연속물이 너희 의욕을 꺾도록 허용하지 마라. 나를 따르는 자들은 이것에 대해서 경계를 게을리하지 말아야만 한다. 왜냐하면 다음 달 안에 그 일이 시작될 때 너 역시 내 거룩한 말씀을 의심하도록 유혹당할 것이기 때문이다. 이 예언은 네 앞에 펼쳐질 것이며 이제까지 이 사명에 가해진 가장 사악하고 마음을 아프게 하는 맹공격이 될 것이다. 그 공격들은 진정한 현대의 시연자들 및 예언자들이라고 그들이 믿는 그러한 자들의 메시지들을 권장하는 자들로부터 튀어나올 뿐만 아니라 그 공격들은 내 성직자들 중에 어떤 이들에 의해서 지원받을 것이다. 그 독액이 많은 영혼에게 독을 집어넣을 것이며 많은 이가 나를 거부할 것이다. 이 공격들을 무시하여라. 내 따라 전진하여라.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한 재빨리 내 메시지들을 세상에 주어라. 나의 말씀을 듣고 싶어하지 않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나의 거룩한 말씀과 나의 기도를 전하는 것이 중요하다. 많은 사람들이 이 메시지들을 접할 때 그렇게 해야 하는 강박감을 느낄 것이고 그러면 진리를 볼 수 있는 은총들을 받게 될 것이다. 너희에 대한 사탄의 영향의 힘을 언제나 결코 깔보지 마라. 사탄은 특히 인류를 구원하려는 내 사명에서 나를 도와줄 필요가 있는 영혼들을 표적으로 삼는다. 너희의 사랑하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.